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스포츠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축구토토 승무패 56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1, 2차에 걸쳐서 16조합까지 압축해서 들어가 봅니다. 또 언더 오버 토토 편성 뜨면은 살펴보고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마이베팅 추가 공유까지 멤버십 가입 혜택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봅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길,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자, 내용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토는 토토왕TV에서, 프로토는 프로토왕TV에서 업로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토토왕TV와 더불어서 프로토왕TV까지 쌍구독 해주시면 정말 쌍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56회차입니다. 승무패 56회차가 되겠습니다. 앞선 55회차에서의 결과를 한번 먼저 살펴보고 가면 55회차에서는요, 승무패의 분포가 승 쪽에서 9개 경기, 무 쪽에서 3개 경기, 패 쪽에서 2개 경기, 네, 이렇게 55회차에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승 쪽에서 좀 많이 결과가 나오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래도 승 쪽에서 이렇게 좀 결과가 많이 나오는 것은 좀 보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이 좀 덜 하지요. 무랄지 패 쪽에서 결과가 너무 그쪽으로 원사이드하게 나오면은 그 다음 회차 보는데도 좀 신경이 쓰이고 부담이 되곤 하는데, 네, 아무튼 자, 55회차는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요. 자, 56회차 마감은 12월 7일 화요일 21시 50분 마감이 되겠습니다. 챔스 일정, 조별리그 챔스 마지막 최종 라운드로 지금 구성이 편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2월금은 따로 없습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랑 브루에의 경기입니다. 예, 여기는 객관적인 전력에서 여기가 파리가 앞선다 라고서 뭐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은 뭐 되겠고요. 여기 브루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지요. 쉽지가 않고, 여기가 이제 A조 상황인데, 자, 파리가 2위, 예, 그리고 브루에가 4위입니다. 여기는 뭐 브루에는 뭐 최약체, 예, 여기 A조에서 최약체. 여기가 지금 골득실도 마이너스 11입니다. 예, 객관적인 전력에서 가장 약체인 것이 사실이고, 여기는 조 2위 확정 됐고요. 그 다음에 2번 경기는 라이프치히랑 맨시티의 경기. 여기가 이제 또 A조 경기로서 맨시티가 이제 1위가 되고 파리가 2위, 라이프치히가 3위, 브루헤가 4위 이렇게 되는 건데, 라이프치히가 지지난 이런 최근 지난 시즌들에 비해서는 조금 레벨 다운이 되어져 있는 이런 느낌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파메카노가 떠나면서 거기서 좀 전력 손실분이 많이 나왔다. 뮌헨으로 떠났죠. 옮겼죠. 그러는 등 라이프치히 쪽에서 좀 이동이 좀 많이 있었고, 그러면서 전반적인 레벨이 좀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좀 다운이 되어져 있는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여기는 뭐 인기도대로 여기는 인정을 하고 간다. A조 상황은 마지막 마무리까지. 그 다음에 3번 경기가 밀란이랑 리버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B조 상황입니다. 리버풀이 압도적 1위고요. 자, 지금 밀란이 4위에 있기는 한데, 여기도 이제 같이 B조 상황입니다. 포르투 AT. 포르투가 2위고 여기가 3위고 한데, 리버풀을 제외한 나머지 2, 3, 4위에 있는 포르투, AT, 밀란 이렇게 팀들이 마지막 경기까지 치러봐야 최종 순위를 알 수 있는 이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포르투랑 AT가 이후에 승점 확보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밀란에게 거의 반포기하고 있었던 밀란에게 지금 기회가 온 이런 상태. 승점을 보면은 이제 알 수 있는 것이, 여기가 이제 밀란이 이제 4점인데 이기면은 여기 승점도 지금 다 4점권 안에 들어와 있는 이런 상태라서 충분히 지금 포르투가 2위에 있는 포르투가 승점 5점이고요. 5점이고 다음에 AT가 또 승점이 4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밀란 쪽에서 만약에 리버풀을 이번 경기에서 잡아버린다 그러면은 승점이 이제 7점으로 올라서면서, 계산이 7점으로 올라서면서 그러면 이제 극적인 승부를 뒤집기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극적 소생이 가능할지 바로 이 경기를 통해서 밀란의 사활이 가려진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AT 마드리드 여기는 그쪽에 승자승, 그리고 또 이제 승자승 승패가 똑같으면 이제 원정 다득점 뭐 이제 요렇게 얘네들은 챔스가 가죠. 가는데 지금 AT랑 밀란의 경기가 각각 1승 1패씩 지금 주고받아 놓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그런데 AT가 지금 순위가 더 올라와 있는 건 이제 원정 다득점에서 이제 앞서 있는 상태라서 AT가 3위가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밀란이 4위가 되는 것이고, 좀 여기는 승점 1점이 앞서서 포르투가 이렇게 2위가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자, 그런데 이제 포르투랑 AT랑 같이 맞대결을 펼치니까 여기에서 어느 한쪽이 뭐 여기서 이기면 8점이 되고 여기서 이기면 7점이 되고, 비기면은 뭐 둘 다 뭐 1점씩밖에 승점을 추가할 수 없고, 요런 계산이니까, 그런 계산하에 있으니까 밀란 쪽에서 리버풀을 잡아가지고서 승점 7점을 만들어 버리면 그러면은 그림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극적인 승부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이런 것까지, 여기가 비겨주고 여기가 밀란이 이겨주고 하면은 깔끔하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그 경우의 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밀란으로서는 극적으로 다시 이제 소생할 수 있는, 자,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이제 일단 이거 이겨놓고 이쪽에 소식을 좀 들어봐야 되는, 자, 이런 자리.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무리하지 않아도 뭐 될 판이기 때문에, 특히 여기 원정이고 해서 그래서 해외 배당도 지금 여기서 밀란 쪽의 승부를 좀 해외 배당도 많이 보고 있는 이런 모양새입니다. 여기가 한 2.0배, 뭐 3.6배, 뭐 3.4배, 뭐 이렇게 3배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 있지 않다라면은 리버풀 쪽이 그렇게 들 팔리진 않겠죠. 그런데 이제 승무패, 우리 배트맨 승무패에서는 그래도 이제 리버풀 쪽으로 많이 이제 들어가 있는 모습. 팀이 리버풀 더 센 거는 뭐 당연한데, 여기서 이제 셈법, 또 이제 motivation, 동기부여점 이런 것들, 승부 의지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밀란 쪽에서의 그림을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라는 이런 계산하에서 나오는 해외 배당 수치라고 보시면은 되겠고, 자, 여기 역배당으로 저는 밀란 쪽에다가 한번 기회를 주고 본다. 자, 이렇게 가고 싶습니다. 다음에 포르투랑 AT의 경기가 되겠는데, 포르투 만만치 않죠. 포르투가 특히 이렇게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 포르투갈 팀들의 경쟁력이 상당히 매섭게 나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뭐 이거 계속 지난 이 기록적으로 역사적으로 봐도 포르투갈 팀들의 이 선전 항상 기대 이상으로 항상 나와줬었는데, 여기서도 저는 포르투 쪽으로 한번 보고 싶습니다. 포르투 쪽으로. 지금 배당이 좀 움직이는 흐름도 있는 것이 포르투 쪽으로 좀 실리고 있고, 특히 승무패 쪽에서는 이 무 쪽에 들어가는 배당이 이쪽에다가 지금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투표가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자, 여기서 다 빠져나가는 수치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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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있는 이런 모양새거든요. 예, 그 흐름이 저는 일리가 있다라고 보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포르투 사이드로. 그 다음에 5번 경기는 도르트문트랑 베식타스의 경기. 여기는 C조 상황이 됩니다. 도르트문트, 그 다음에 베식타스. 예, 도르트문트가 참 아쉽게 됐습니다. 여기서는 뭐 관계없이 여기 베식타스가 도르트문트 원정 이기기 쉽지 않다. 아약스랑 스포르팅의 경기는 여기도 이제 C조. 아약스가 이제 뭐 절대 강자지 여기. 그다음에 스포르팅이 2위가 되는데, 뭐 이게 아약스는 뭐 전승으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 예, 전승 마감, 전승 조별리그 피니시 될 것 같고, 아약스가 굉장히 셉니다. 예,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더 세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뭐 싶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앞으로도 계속 챔스 더 높은 자리까지 아약스는 올라갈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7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레알이랑 인테르의 경기가 되겠는데 여기는 D조 상황입니다. D조 1위가 레알이고 그다음에 인테르가 2위. 예, 뭐 여기 확정 단계 확정인데 1, 2위. 근데 조 1위 결정전이다 라는데 뭐 타이틀을 붙일 수 있는 정도, 뭐 그 정도 의미가 있는, 하지만 뭐 큰 의미는 뭐 없겠다 싶고, 레알 마드리드 쪽에서 벤제마가 지금 부상, 햄스트링이 지금 올라와서 좀 그 부분이 빠진 부분이 있고, 인테르 같은 경우에는 제코의 득점력이 꾸준하게 나와주면서 뭐 루카쿠가 떠난 자리가 잘 메워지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실전 투표 현황에서 또 레알 쪽으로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데, 여기도 한번 역배당으로, 저는 역배당으로 이왕 노릴 거 한번 역배당으로 한번 노려본다. 여기를 한번 과감하게 한번 지워놓고, 자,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다음 경기 계속 8번 경기서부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8번 경기서부터 다시 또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네츠크, 샤크타르 도네츠크랑 셰리프의 경기, 여기도 이제 D조 상황이거든요. 여기도 D조에서 여기가 이제 1, 2위를 거의 이제 확정된 상태 속에서 이쪽으로 한번 역배당 본다라고서 한번 말씀드려줬고, 여기 벤제마가 없는 상황이고 뭐 그렇게 크게 motivation이 작동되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한번 붙어본다라고서 7번 D조 경기 요거 상위권 팀들 받고, 여기는 이제 D조 밑에 순위에 있는 팀들입니다. 4위, 3위. 자, 이렇게 정리되면서 순위 뭐 거의 순위 확정이죠. 뭐 자존심 싸움 뭐 정도라고나 할까요? 예, 홈팀 쪽에다가 도네츠크 쪽에다가 조금 더 나은 이 정도도 셰리프는 선전했습니다. 이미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줬다라고 보여지고, 다음에 9번 경기 유벤투스랑 말메의 경기, 여기가 이제 인기 1위 자리죠. H조 상황이고요. 유벤투스 말메, 여기 2위, 4위. 뭐 첼시와의 여기도 이제 H조 상황 같이 묶어서 보면 첼시가 1위, 1위고, 그다음에 유벤투스가 2위고, 제니트가 3위고, 말메가 4위. 요렇게 1, 2위, 1, 2위는 뭐 확정됐다. 이제 1위 다툼이 남아 있는데 첼시와 유벤투스와 첼시 간의 1위 다툼이 남아 있는데 뭐 큰 의미 두고 보지 않고, 일단 여기서 특히 유벤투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말메와의 경기라고 하면은 아끼고 나온다라고 해도, 그래도 유벤투스 쪽에 높은 승률. 그다음에 제니트랑 첼시, 제니트도 전혀 안 팔리네요. 지금 아무리 홈이라고 할지라도 전혀 안 팔리고 있는 모습인데, 예, 첼시 쪽으로 다른 쪽에 좀 마킹을 쓸 때가 있으니까는 인정하고 들어갈 자리에서는 인정을 하고 들어간다. 여기 H조는 사실 제일 딱 조편성상 유벤투스와 첼시 편성되자마자 두 팀으로 끝났다 싶은 그런 판이었죠. 그렇게 실제로 조별리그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도 실제로 그렇게 흘러갔고, 두 팀 간의 차이 2강, 2약, 중 없이 이렇게 흘러가서 마무리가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11번 경기 뮌헨이랑 바르셀로나의 경기. 여기는 2조 경기 뮌헨이랑 바르셀로나의 경기인데, 여기가 지금 바르셀로나 입장이 좀 복잡한 입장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지금 2조 경기는 요거 하나 있는데 편성됐는데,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바르셀로나가 2위고 3위가 벤피카입니다. 3위가 벤피카고, 3위가 벤피카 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디나모 밑에 이제 4위 이제 있는데, 디나모 있는데, 요렇게 이제 경기하고요. 이제 이렇게 경기하고 마지막 라운드가 여기 바르셀로나가 지금 2위, 그리고 승점이 7입니다. 승점이 7. 그리고 벤피카가 5위, 얘가 5위고요. 3위고요. 승점이 5점입니다. 5위가 아니라 5점입니다. 그러면은 벤피카가 마지막 경기 디나모 이긴다 그러면은 승점이 이제 8점까지 갈 수 있다. 8점까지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7점이니까 만약에 이 바르셀로나가 뮌헨의 벽을 넘지 못하면 그러면은 이제 뭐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지금 2위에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생긴, 상대가 지금 워낙 센 또 뮌헨을 만나가지고서 바르셀로나가 아주 지금 살얼음판 위에 지금 서 있는 이런 모습이 됐는데, 승자승에 밀려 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지금 저 벤피카랑 그래서 반드시 이겨야 되는 이런 자리, 무도 안 되죠. 무도 안 돼서 반드시 이겨야 될 판이죠. 그렇지 않아도 이쪽이 지금 이런 매치업이 마지막 남아있는 거라서 벤피카가 요거 벤피카 이긴다라고 보면은 정말 이거는 사활전, 생사 사활을 걸고서 무조건 지금 이기는 승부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바르셀로나의 입장인데, 네, 바르셀로나, 일단 바르셀로나 사이드에서 이변의 여지를 좀 보고 가고, 그리고 뮌헨은 인정할 수밖에 없고, 여기다가 all cover 찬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바르셀로나 쪽에서 이제 응원을 하고 볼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마킹이 될 수가 있겠는데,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이거 뮌헨이 더 우위에 있는 것은 뭐 틀림없는 사실인데, 이게 이제 바르셀로나 쪽에서의 아주 이제 강한 이 갱기가 지금 나올 수 있는 그런 판이라서 이 자리에서 한번 이변의 여지를 한번 두고 보고, 그리고 팀적으로 봤을 때도 좀 이제 바닥은 좀 탈피하면서 다시 좀 반등을 좀 노리면서 새로운 모멘텀 감독, 새로운 사령탑을 모시면서 이제 반등의 모멘텀을 찾아가고 있는 바르셀로나 라서 아예 또 안 되는, 아예 없는 승부는 아니다라고 또 보여지지요. 터질 수 있다라면 이런 경기에서 바르셀로나 쪽에서 한번 터트릴 수도 있지 않겠는가. 여기서는 뭐 뮌헨은 그렇게 무리하지 않을 것이고, 여기는 뭐 죽기 살기로 이제 나올 것이고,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12번 경기 아탈란타랑 비아레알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F조.
F조 상황이 되겠습니다. F조는 여기도 좀 마지막까지 혼전의 여지가 남아 있는데, F조 상황은 1위가 맨유입니다. 1위가 맨유고, 다음에 2위가 비야레알이고, 다음에 3위가 아탈란타, 4위가 이제 영보이스, 4위가 영보이스. 이렇게. 3위인 아탈란타가 승점이 6점이고요. 승점이 6. 다음에 2위인 비야레알이 승점이 7입니다. 승점 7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비야레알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제 무승부로라도 마감을 시켜버리고 싶은 뭐 그런 입장이겠고, 아탈란타는 무조건 이겨야지만이 되는, 이기면서 비야레알을 추월하고 마지막에 이제 올라서야지만이 되는 이 아탈란타의 입장. 예, 아탈란타 쪽에서 이제 공격 성향이 상당히 강한 아탈란타잖아요. 사파타 필두로 해서 아무튼 공격 축구, 공격 승부수에 올인을 하는, 홈에서 공격 승부에 이제 올인을 하는 이런 승부를 펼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 아탈란타입니다. 최근에 또 공격, 골, 감도 괜찮아서 그 흐름을 여기까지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홈에서 한번 뒤집기 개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비야레알 쪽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열어놓고 보면은 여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않겠는가, 안고 가야 되지 않겠는가, 좀 이런 고민을 하게 만드는데, 그런데 또 아탈란타 사이드에서 보면은 여기다가 그냥 한 방으로 담궈서 때려버리고 싶고, 예, 승부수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아탈란타 쪽으로. 그 다음에 13번 경기는 짤츠부르크랑 세비야. 여기 G조 경기가 그야말로 여기가 끝까지 안개정국 터널 속에 있습니다. 어느 놈이 그 터널을 먼저 통과해서 나올지 정말 마지막 경기 휘슬 끝까지 휘슬이 울릴 때까지 모른다, 이렇게 보여지는 G조 상황인데요. G조가 1위가 지금 현재 1위가 릴이고요. 릴이 8점입니다. 8점. 8, 7, 6, 5 이렇게 순위가 1, 2, 3, 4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2위가 짤츠부르크, 여기가 이제 8, 7, 3위가 세비야, 3위가 세비야 6, 승점 6점. 다음에 볼프스부르크가 4위, 승점 5점. 이렇게 5, 6, 7, 8 그러면서 순위가 1, 2, 3, 4. 예, 지금 다닥다닥 끝까지 어떻게 이 네 팀이 이런 승부를 했는지, 제가 이제 챔스 경기 살펴보고 만날 때마다 말씀드렸던 것이 최대 죽음의 조는 바로 이 G조다. 이 G조는 마지막 경기까지 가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지금 모양새가.
자, 짤츠부르크랑 세비야의 경기. 세비야는 지금 3위 자리에 있기 때문에, 지금 3위 자리에 있으면서 2위 짤츠부르크를 상대하기 때문에 지금 뭐 홈이고 원정인 간에 무조건 이겨야 될 그런 판이죠. 전력적으로 보면 좀 아쉬운 부분이 지금 있는 상태이지요. 뭐 수소, 라멜라 이쪽에 지금 부상 중이라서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지 않을 판이다 싶기는 한데, 근데 전 짤츠부르크도 저는 그렇게 세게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네 팀 대혼전이라고 보는 가운데 저는 이 세비야랑 볼프스부르크가 좀 더 낫지 않겠는가 이렇게까지 봤거든요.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고 여기까지 진행해 온 거를 보니 이렇게 순위가 릴이랑 짤츠부르크가 지금 앞에 지금 한 걸음 앞에 서 있는 상태가 돼버렸는데, 전 짤츠부르크는 그렇게 구미적으로 한 급수 아래라고 보고 있어서, 자, 세비야 쪽에 조금 전력 손실분이 있긴 하지만은, 네, 세비야 쪽으로 한번 다시 처음에 봤던 그 조별리그 편성을 보고 처음에 봤을 때 G조는 대혼전이다. 그 가운데서 세비야나 볼프스부르크가 좀 더 낫지 않겠는가 봤던 그 일감의 느낌을 다시 한번 소환해서 한번 여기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비야. 여기는 저는 안 보고 있었고요. 여기를 갈까 여기를 갈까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무튼 단통으로 이렇게 때리고 싶은 자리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고, 여기로 가자니 조금 노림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예, 여기로 한번 승부 던져 보겠습니다. 다음에 14번 경기, 이제 볼프스부르크랑 이제 릴의 경기, 여기도 정말 피 튀기는 승부가 마지막까지 이제 펼쳐질 그런 판이 됐는데, 여기가 지금 이제 정배로 팔리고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역배를 이쪽으로, 역배, 볼프스부르크의 역배 승부로 이렇게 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노리고 들어간다. 일단 베우어스트 한방, 그리고 볼프스부르크 특유의 전방에 강한 압박, 자, 이런 것들, 이 경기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면서 볼프스도 이제 페이스 조절을 좀 해왔고, 여기다 이제 다 쏟아 부을 판인데, 예, 릴과의, 그러니까 릴과의 직전 경기니까 릴 원정이 되는 거죠. 릴 원정에 가서 0대0으로 비겼던 볼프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승자승한다고 그래, 리 이제 우선 조건이라고 그랬으니까 동률일 때, 승점 동률일 때, 그러니까 릴에서 0대0으로 비기고 왔으니까 홈에서 볼프스가 이겨버리면, 이 경기를 이겨버리면은 릴 위로 올라서는 겁니다. 지금 승점 릴 위로 올라서는 거, 5점이 8점이 되고 8점 묶어놓고 그러면서 승자 승자 여기서 이 경기 이기면은 1승 1패가 되는, 1승 1무가 되는 거니까 올라서는 거죠.
아, 복잡합니다. 맞죠? 아, 복잡합니다 지금. 예, 그렇게 돼서 예. 그러면은 볼프스부르크 쪽에서도 극적인 대역전극을 한번 펼쳐볼 수 있다. 예, 그 가능성이 지금 여기 예, 살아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홈에서 마지막 경기를 갖게 됐다라는 거. 자, 이거. 근데 뭐 그 밖에도 또 지금 뭐 1, 2위뿐만 아니라 이 3위 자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3위 자리도. 이 3위 자리에도 이제 유로파로 넘어가는 그쪽의 티켓이 또 추가로 남아있는, 걸려있기 때문에 3위 자리도 또 굉장히 중요한데, 거기에 대한 것까지 지금 3위 자리가 또 어떻게 될까까지 가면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예, 너무 정신이 없고, 일단 다들 이 G조의 네 팀은 전부 다 2위 이상의 2위 이상의 지금 희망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라서 여기는 이제 거기다만 포인트를 맞추고 보면서 일단 한번 예상을 하면서 한번 보자 이겁니다. 자, 세비야 보고 볼프스부르크 보고, 볼프스부르크는 그래도 이렇게 투틀 각도로 들어간다 그러면 조금 여유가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사실 이 자리가 좀 많이 좀 난이도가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전력 손실분이 좀 있어서 라멜라, 수소 둘 중에 둘 다 있으면은 여기에 뭐 믿고 갈 수 있는 승부가 될 수 있겠는데, 근데 지금 둘 다 좀 부상 여파가 있어서 그들의 출전이 지금 어떻게 될지 불투명한 상태거든요. 나온다 그래도 아주 뭐 길게 뛰면서 최적으로 뛰기는 힘들어 보이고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없고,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이 지금 노림과 또 매치업상의 내용과 한게 여기가 조금 많이 좀 신경이 쓰이는 승부 자리 13번 경기가 되는데, 예, 그런 경기일수록, 예, 그래서 이거를 올커버 자리를 여기다 한번 써볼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면서 고민을 좀 장고를 많이 때렸던 그런 판이거든요. 여기서 세비야가 한번 이겨주면은 그래도 배팅이 승무패 배팅에서 쾌승의 자리가 되지 않겠는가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 좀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14번 경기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56회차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나가시기 전에 한 번씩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